안녕하세요. 오늘 또 오지 마을로 열심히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. 근데 오늘은 조금 힘든 여정이 될 것 같아요. 느낌에. 좀 오지 중에 지금 완전 지금 오지 마을로 가고 있거든요. 열심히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내비가 제대로 확인이 안 돼 가지고 지금 제가 찾아가는 오지 마을 방향이 지금 맞는지도 지금 확실히 모르겠어요. 지금 일단은 감으로 지금 찾아가고 있습니다. 오늘 좀 개고생을 안 해야 될 낀데 약간 지금 걱정이 되기는 되네요. 지금 포장길이 끝나고 지금 계속 지금 비포장 완전 저 흙길입니다. 이 길 따라 지금 계속 한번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진짜 산 건너 물 건너네요. 이건 완전 진짜 급경사 내리막길이네. 와, 경사고개 이마이 심하노. 옆에 계곡도 흐르는데 물은 맑아 보이네요. 지금 길 따라 가지고 끝까지 지금 들어오니까 지금 집이 이 산자락에 지금 몇 채 보이거든요. 여기가 지금 맞는 것 같아요. 일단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마을이 지금 전기가 안 들어오는 그런 마을입니다. 전기가 없어요. 제가 실제 도착을 해보니까 전봇대도 보이지도 않고 그 전선 같은 것도 지금 이 일대는 지금 안 보입니다. 지금 집도 몇 채 안 보이네. 아, 저 뒤로 무슨 산인가, 산이 암벽이 되게 그 멋있어 보이네요.
이 밑으로는 계곡이 흐르는 것 같은데 물소리가, 아, 맞네요. 저 밑으로는 지금 계곡 물이 흐르고 물수랑도 좋고 하면 여도 마을 풍광이 참 좋은 데인데, 예, 개가 지금 동네 개가 지금 나와가지고 개가 엄청 순해요. 근데 이 연못은 이거 언제 만든 거예요?
연못은 지금 만든 지가 지금 한 10년? 네, 논 있었는데 물이 나가지고
예. 아.
그냥 팠어요.
아니, 근데 마당이 휑한 것보다 이래 해놔면 얼마나 보기 좋아요.
근데 이것도 메꾸라고 그래요. 애들 빠진다. 근데 감성이 있냐 없냐 사람이 다 틀려요.
그러면 여기
애들 빠진다고 메꾸라는 사람도 있고 난 안 메꾼다고 고집 피우고 있고 그러니까.
사장님 저 물은 그럼 어떻게 돼 있어요? 지하수를 쓰시겠네.
물은 지금 여기서 그 군에서 그 지하수 개발해가지고 관은 묻어놨어요.
예. 예.
이리. 저기 있잖아. 나는 물 안 먹어. 그냥 또랑물 먹지.
지하수가 월등히 낫지.
월등히 낫죠. 지하수 또락 개울물이 아니고 산에서 나오는 놈.
근데 터가 조선시대에 있던 터라 그런 건 더 운치 있어 보이네요.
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렇게 생겼어도 여기에서 옛날에 그릇을 펐어요.
예.
이제 그 뭐냐 분청사기지.
아, 예.
그 관요는 아니고 민요. 가지고 가마터가 지금 그대로 다 있어요.
겨울 되면은 이거 전기가 안 들어오고 하면은 그럼 난방도 당연히 그
아, 전기 얘기는 할 필요가 없지.
군불로 다 하시겠네.
아, 조선시대에 전기가 있었습니까, 이런데?
<laughs> 그것도 맞습니다.
옛날대로 사는 거지.
예, 예, 예.
그런 느낌이 안 될 거야.
그럼 사장님은 여기 지금 현재 그럼 몇 년째 사신 거예요?
우리는 지금 여기서 이제 먹이가 없으니까, 먹고 살 게 없으니까, 그 한참 그 한 얼마 70년대 다 나갔어요, 여기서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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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서울로도 가고 막 전주로 가고 먹고 살려고 나갔다가 이제 좀 사람들이 안정이 되니까 이제 찾아 터는 보존해놨다가 이제 오는 거 왔다 갔다 하는 거죠.
지금 그럼 이 마을에는 현재 몇 가구 사시는 거예요?
지금 사는 집은 6집인데 실제 이제 그 주민으로 된 그 저게 되는 사람들이 4가구죠, 4가구.
예. 저는 놀랬는 게 아직까지도 전기 없는 마을이 있다는 게 나는 놀랬어요, 진짜로.
우리나라가 지금 그 천진국이잖아요.
제가 대충 둘러봐도 터가 이 명당터네. 산이 이래 감싸치고 있는 거.
아니, 명당인데 전기가 안 들어와?
에이, 전기는 필요 없지, 조선시대. <laughs>
명당이면 전기도 들어와야지.
전기 들어오면 사람이 자꾸 깰받지 안 돼요. 예, 건강하고 이런 거는.
근데 내가 요 사람들 오면 뭐 모기 있어서 어떻게, 모기가 있으면 모기를 즐겨야지.
맞습니다.
모기를 쫓으려고 하면 그 괴로움만 남는 거예요.
맞아요, 맞아요. 그럼 이쪽 집에 하고, 지금 이렇게 지어놓은 것도 그럼 사장님 직접 다 손수,
아, 저거는 원래 있던 집을 제가 좀 손보고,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산에서 나무 잘라다가 진 거예요.
예.
직접.
원래 이쪽 계통에 일 하신 거예요?
저기, 제가 저기죠. 대목수죠, 대목수.
그렇지.
한옥 전문가죠.
일반적인 솜씨가 이게 아니네, 딱 보니까. 아, 참.
이제 우리 산에서 나무 이제 하나씩 골라다가 하는데, 아야, 힘들더라고.
예. 그래도 그런 기술을 갖고 계시는구나.
그래가지고 한 거지.
정주관. 이게 무슨 뜻이에요, 정주관이?
정주간, 어머, 아, 이거를 이제 얘기하면 우리가 시골에 가면 정직간이다 그래, 정직간.
예. 예, 예.
시골 말로 그냥 정직간인데, 이제 그게 우리가 이제 정확히 얘기하면 정주간.
정지. 와, 저 부엌 문짝도 진짜 고급스럽네요.
제가 따라서 다 다른 거예요.
아, 이것도 직접 만드신 거예요?
제가 만들어서 다른 거예요. 보는 대로 맞지 않아요?
이야. 저는 정주관에 이마에 멋있는 거는 처음 봤어요. <laughs>
그러니까 정주간이라고 그래요, 정주간.
근데 사장님 석가래가 이게 세월에 진짜 이거 흔적이 그대로 묻어나네요.
이거 색깔이 오래된 거죠.
이쪽 옆으로 여기도 또 빈집이 한 채 보이네요. 와, 여기도 완전 흙집이네. 진짜 오래됐네요. 여기도 역사가 한 100년, 100년은 좋게 돼 보이는 그런 집입니다. 전기가 안 들어오니까 전부 이제 저녁에 쓰시려고 태양광을 조금씩 이제 다 설치를 해놨네요. 이쪽에는 제가 둘러보니까 집이 현재 세 채가 지금 모여가 있네요. 요 계곡 사이를 두고 집이 한 채, 두 채, 세 채 그렇게 지금 모여가 있습니다.
위에 위쪽에 여기도 이제 집이 한 채 있고. 근데 일반적으로 생각하면은 전기 없이 산다는 게 참 진짜 도시에서 살던 분들은 상상을 할 수가 없잖아요. 근데 이렇게 이제 전기 없이 사는 마을이 있다는 게 참 어떻게 보면 정말로 불편할 수도 있는데, 또 어떻게 생각하면은 너무 진짜 자연적으로 사는 것도 그 불편한 거는 엄청나게 많죠. 물론 여기도 이 집도 이제 전기는 없어요. 전기는 없고 이제 태양광으로 그렇게 이제 잠깐 그 쓰시고 그렇게 이제 살아가시는 건데, 이 집도 황토 벽돌로 그렇게 이제 집을 지어놨네요. 야, 그래도 아직까지 전기가 안 들어오는 마을이 있다는 게 위에 보면 참 신기합니다. 그지요? 태양광 판넬이 여기도 설치가 돼가 있네요. 이 전부 몇 장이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전부 10장이네요. 와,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는 전기 수급은 될 것 같아요. 요새 그 태양광 그 시설이 원체 지금 잘 돼가 나오기 때문에, 물론 뭐 그 기존 전기가 들어오면 제일 낫겠지만은 이렇게 또 그 산골 마을에 전기가 안 들어와도 이걸로 또 대체해가 쓰시고 그렇게 이제 사시네요. 여기도 물 참 좋네요. 자연인들 사는 마을 대부분 보면은 이렇게 계곡물이 전부 다 이렇게 다 맑고 깨끗하고 그렇네요. 오늘같이 여름같이 날 푹푹 찌는 날은 이런 데서 발 담그고 잠깐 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와, 물맛이 완전히 good입니다. Good. 정말 시원하고 맛있어요. 전기 없는 오지마을 들어왔다가 또 마음씨 좋은 자연인도 만나 뵙고 이제 돌아갑니다. 오늘 또 좋은 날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